예, 2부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기자재 갔다 왔던 곳들 몇 종목이죠? 한 몇 군데 갔다 오셨죠 그때?
지금 다녀온 거는 세진중공업, YG1, 태광, 태웅, 한국카본 이렇게 다녀왔고요.
예, 얘기 좀 해주시죠.
다 플랜트 혹은 뭐 기자재 업체들입니다. 일단 그 부동산 상승 Cycle에서 대박 종목들의 요건을 한번 분석해 보니까 새로운 신규 비즈니스 영역을 가지고 있었고 구조조정을 통해서 MX 확대를 통해서 이익률이 상승을 했고 또 선행지표가 상승하다 보니 valuation이 re-rating 되면서 대박이 됐었습니다. 탐방을 다녀왔더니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매출이나 수주에서 바닥을 좀 탈피했었고요. 그리고 그들이 속해 있는 사업군에서 또 유일하게 살아있는 기업들이 많았고 또 현금 여력도 충분했고 매출 및 수주에서 바닥을 확인해서 증가 추세에 있다 보니 만약에라도 여기서 좀 더 시장이 turnaround 하게 되면 지금의 적자가 나는 기업들도 사실은 이익 turnaround도 가능한 상황. 그리고 일부 기업에 있어서는 전방이 안 좋을 경우에는 가격 전가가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가격 전가까지도 try를 하고 있는 상황들을 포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라도 전방이 조금이라도 좋아진다라고 하면 이들 기업들은 좋아지겠다. 그리고 이들 기업을 보다 보니 전방도 바닥은 어느 정도 탈피를 했구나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전방을 탈피했다라고 주가가 크게 움직일 수는 없어요. 성장이 나와야지 주가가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바닥은 탈피했지만 성장에 대한 부분들은 좀 더 지켜보자라는 것들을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일단 세진중공업은 제가 뭐 상당히 오랫동안 계속 얘기를 해왔던 상황입니다. 아까 전에 부동산 대박 종목들 보시면 신규 비즈니스 영역을 장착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올 초부터 플랜트 모듈이라는 신규 비즈니스 영역.
다들 근데 그거를 내가 놀란 게 우리가 갑자기 생각났어.
네.
아마 그 얘기를 했었는데 딴 회사에서 막 그런 거에 대해서 별로 기대를 하지 말라 얘기했었나 봐요. 타사 어떤 리서치에서.
아.
그래서 그때 무슨 질문했었잖아요. 염 차장이 뭐 좀 세진중공업 그거 우리만 약간 오버한다는 식으로. 아닌가?
아니 뭐 제가 댓글에 좀 보고 그랬던 것 같긴 한데 정확한 <laughs> 기억은 안 납니다.
기억이 잘 안 나. 나도 안 나는데 아니 뭐냐면 그런 뭐 풍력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너무 당신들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있어서 정확하지 않아 나도.
<laughs> 네.
나온 거 아니야 지금.
어쨌든 나왔죠. 예상을 했던 것대로 그리고 회사 측하고 커뮤니케이션 했던 대로 차근차근 진행이 되고 있고 좀 delay 됐던 부분들은 있습니다. 어저께 공시가 또 났잖아요. LNG 탱크.
근데 공시 나도 주가는 뭐 전혀 반응 안 하던데.
그게 왜냐하면은 56억 정도 나왔는데 한 기 나왔습니다. 그래서 규모가 작다 보니까 좀 그럴 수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나중에 또 자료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이 회사가 기존의 조선기자재에 국한됐었던 비즈니스에서 신규 사업군으로 영역을 확대하고 있고, 같은 기자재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업체가 이제 없는 상황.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1, 2분기 때 마진도 상당히 조선업체들보다는 당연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2분기 때는 실제로 매출 서프라이즈가 발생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회사 측과의 커뮤니케이션에 의하면은 사측이 제시했었던 연간 guidance 마진은 연간으로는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 그러면 3, 4분기 때에는 마진도 또한 좋아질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세진중공을 봤었을 때는 어쨌든 뭐 이 회사는 좀 좋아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느꼈고, 그렇지만 더 좋아지기 위해서는 전방이 좀 더 좋아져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림 15와 16을 보시더라도 매출하고 영업이익단에서 바닥은 탈피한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확실히 매출 쪽은 돌아서는 것 같은데 이게 좀 그러네.
네. 그리고 24페이지 Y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와이즈원은
네.
네, 이 회사는 뭐 워렌 버핏이 투자를 했다 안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돌았었는데, 워렌 버핏이 가지고 있는 회사가 이 투자에서 간접적으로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회사는 제가 예전에 보다가 오랜만에 탐방을 다녀왔어요. 그런 탐방을 다녀왔었던 이유는 뭐냐면 매출 성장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녀온 거고요. 이 회사는 절삭공구 업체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다녀왔었더니 매출은 예상 외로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2분기도 매출 서프라이즈가 나왔어요. 네, 그런데 마진은 1분기 대비해서는 좀 빠졌습니다. 영업이익은. 그거는 당연히 지금 제품 정가가 조금은 더딘 상황이기 때문에 스프레드 쪽에서 개선이 더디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러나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전방이 상당히 다양합니다. 뭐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절삭 공구기 때문에. 그래서 이 회사의 매출을 보건대 어쨌든 전방이 조금씩은 좋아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바닥으로 이 회사
근데 이게 전에는 이제 오히려 이 와이즈원이 정말 주가 이것도 많이 빠졌거든요.
많이 빠졌죠. 네.
이게 얼마까지 갔던 회사냐면 내가 보면 이게 한 그치 2만 원 하다가 지금 한 7,900원 와 있으니까.
2만 원. 네. <laughs> 근데 네.
근데 이제 참 이게 이제 고민이 뭐냐면 이게 글로벌한 업체다 보니까
네.
글로벌 블록화 되니까 이게 문제인 것 같아 오히려. 아닌가?
어떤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러면 얘네 걸 많이 써야 되는데 세계적인 업체잖아요.
네.
정말 우리나라 업체인데 정말 세계적인 업체.
뭐 그렇죠. 뭐 1위 하는 업체라고 볼 수.
근데 무역 서로 막 경쟁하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최근에 보면은 잘 성장 같은 거 중국 같은 데도 안 좋고 막 이런 게 다른 업체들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경쟁이요?
응.
뭐 이거는 전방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그 어쨌든 이 회사가 이 1위라고는 해도 end mill 부문이나 이런 것들, 근데 solid 타입에서만 1등이 그 일부 제품에 대해서 1위를 차지하고 있고 매출이 한 4천억밖에 안 되는데 글로벌한 업체들은 뭐 2조대 매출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경쟁이 막 엄청 그렇다라고 보기는 좀 힘듭니다.
그래요.
왜냐하면 이 절삭 공구가 한번 그 어떤 그 기기 장비에 들어가게 되면 다른 걸로 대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은 거고, 이 회사가 가지고 있었던 비즈니스 그리고 자기의 그 어떤 고객분들 쪽에서 매출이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 측은 올해 매출액 뭐 4천억대가 넘어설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3, 4분기도 매출은 견조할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좋아지려면 마진 개선이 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좀 지켜보자라는 측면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야, 근데 정말 기계업종들이 정말 끝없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뭐가 문제 있나 생각이 들 정도로 망할 회사들은 아닌데,
망하진 않죠. 네.
너무 심할 정도니까 참. 야, 이것도 엄청난 회사였지.
태광은 뭐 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성광밴드랑 태광 1조대 시총까지 진입을 하려고 했었던. 근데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 이 회사의 매출 비중을 보시면은 petrochemical, refinery, gas가 37%, power plant가 9%, 그리고 shipbuilding이 한 11%. 그래서 대부분 플랜트 쪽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플랜트 쪽과 조선 해양 쪽에서 전방이 돌아야지 이 회사가 좋아지는 거다라고 보이는데, 아까 전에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플랜트 쪽에서 일부 발주가 나오고 있다. 태광의 IR 담당자도 상당히 바닥은 탈피했다라고 자신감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었고요. 그걸 보시면은 그림 27페이지 그림 25를 보시면은 분기별 수주가 18년도 대비해서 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하반기 때는 더 올라올 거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이라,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방 그 피팅 발주의 평균 발주 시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방 산업의 프로젝트가 신규 수주를 한 다음에 9에서 10개월의 시간이 소요되고 납기가 3에서 6개월이기 때문에 그 매출 인식은 1년 정도 걸리기 때문에 매출이 완전하게 turnaround 하는 거는 일단 내년으로 봐야 되는 거고, 수주는 지금 바닥은 탈피했다. 그래서 3, 4분기 수주가 아마 그 관건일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IR 담당자는 바닥은 완전히 지났다라는 자신감을 좀 표명을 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태웅이라는 업체는 그 단조 업체입니다. 과거에 그 코스닥 시총 1위를 했었던 업체고, 예, 뭐 13만 원대의 주가에서 지금은 거의 뭐 뭐 10,000원대 언더까지도 간 상황이기 때문에
야, 근데 이게 정말 구조적으로 이렇게 바뀌어서 이제 정말 봐야 되는 건지 어떤 사람들은 <laughs> 이제 보지 말자 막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
이 회사는 사실 그 투자를 상당히 많이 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원소재를 내재화시키기 위해서 전기로를 거의 4천억을 넘게 주고 지금 투자를.
그것 때문에 참 그때 한번 또 기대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예. 왜냐면 그때가 또 16년, 17년도 때 경기가 좀 turnaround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이게 그때는 유가도 또 올라가는 시점이었잖아요. 그럼 commodity 가격이 올라가는데 그럼 원소재를 내재화했기 때문에 상당히 경쟁력이 생긴다. 그런 포인트였거든요. 그러다 경기가 꺾이다 보니까 사실은 그 가동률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예.
전기로에서. 50%밖에 안 됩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문제, 이게 자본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게 이거거든.
예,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매출이 올라와야 돼요.
음.
그래야지 그 가동률이 올라오면서 고정비가 커버가 되는 겁니다. 감가상각비도 커버가 안 되니 지금 사실은 계속 적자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이 회사도 보시면은 일단 그림 26에 신규 수주도 올라왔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잔고도 turnaround를 합니다. 그리고 1분기 매출도 YOY로 상당히 올라왔어요. 그래서 2분기 매출도 괜찮을 텐데 3, 4분기 매출이 어떨지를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적자가 나는 이유는 뭐냐면 29페이지 그림 29번을 보시면 원재료 가격들은 올라오고 있는데 제품 가격이 못 올라오다 보니 제품 정가, 가격 전가가 안 되다 보니 스프레드가 빠진 겁니다. 대부분의 기계 업체들이 지금 이 상황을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매출이 좀 더 올라와야 가격 전가가 가능할 테고, 그러다 보면 스프레드가 올라오면서 마진 개선이 될 테고, 그러려면은 전방에 수주하고 매출이 좀 더 필요한 상황이다. 근데 태웅의 그 IR 담당자도 어쨌든 그 수주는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분기 수주 1,000억대를 목표로 지금 굉장히 열심히 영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향후에 매출 1,000억이 달성, 분기 1,000억이 달성이 가능할 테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BEP 달성도 가능한 레벨까지 조금씩 올라오는 과정일 것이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들이 완연하게 보이진 않기 때문에 주가가 아직 반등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수주가 1분기에도 늘긴 했는데 이게 연속성이 지금 담보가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게 어느 정도 담보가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에 대한 자신감이 아직까지는 부족하다.
음. 음.
그게 완전히 보인다라고 하면 사실 이렇게 빠질 리가 없죠.
예.
네. 그런 것들이 매크로 단의 이슈들이 아주 강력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음.
30페이지는 한국 카본인데 이 회사는 그냥 LNG 보냉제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스페셜티 제품이기 때문에 LNG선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일 좋았죠.
예.
그리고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수주를 많이 했고, 그러면서 매출단이 올라오면서 이익단도 좋아지고, 그래서 주가도 괜찮았었고, 그래서 이 한국카본 같은 경우에는 전방에 조선업체가 LNG선을 얼마나 수주할 거냐 그것만 보시면 되는데, 뭐 조선사들 아시는 대형 프로젝트들 카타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들어왔었던 모잠비크라든지 그런 것들이 연말 그리고 내년 초 이런 쪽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회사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종목을 얘기했는데 뒤에 이제 종목들인데 다 이게 얘기를 다 한 건가요? 아니면 추가로?
네, 다 한 거죠. 네.
근데 나는 이게 막 이게 저 고민스러운 게 이게 나는 이제 전형적으로 마바라고 생각하면 돼.
네.
그냥 <laughs> 내가 이제 자료 다 된 뒤로 이번에는 원래는 좀 매크로 얘기보다는 펀더멘탈하게 뭔가 뒤져봐달라 양면과 그랬는데 이게 참 정말 막 스트레스가 느껴져. 막 자기가 자료를 쓰려고 하면 아직 안 보이는 거지 아직.
보이려면 전방이 이제 보여야 되고, 예를 들면 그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 동호 방법인데 전방이 아닌 기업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거야?
그거는 뭐 방법이 없죠.
마냥 그러면 그 전방에 <laughs> 야 cyclical 투자가 손이 안 나간 이유가 워낙 당 상처가 컸기 때문에 지금.
네.
근데 이 종목들도 카본 외에는 사실 앞으로 전방이 돼 있는 게 없잖아 지금.
지금은 약간 뿌연 미래인데 이게 조금씩 안개가 걷히면은
근데 안개 앞에 암초가 있으면 <laughs> 어떡해. 그러니까 두려운 거지 그게 지금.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이 안 나오지만, 이런 종목들은 사실 조금의 호재에도 상당히 반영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만약에라도 뭐 아까 전부터 계속 얘기해 왔었던 그런 매크로적인 부분들이 좀 풀리면서 경기에 대한 조금의 자신감만을 가져도 굉장히 빠르게 반등을 할 거기 때문에, 왜냐하면 바닥은 탈피한 거를 보셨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서 좀만 더 좋아지면은 BEP 달성하면서 마진 개선까지도 갈 수 있는 부분들이고, 그러면 성장이 나온다는 겁니다.
음.
그러면 주가가 될 테고.
또 하나. 요새 cyclical 주식들 안 갖고 있죠.
뭐 많이들 비어 있는 것 같습니다.
주요 클라이언트들 in-house 애널들한테 물어보면 위에 관심들 없다고 그러지 않아?
지금 이제 자료를 써서 한번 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동안 많이 다쳤죠. 예, 많이 빠졌고 직격탄이었고, 예, 특히 화학들도 그렇고, 예, 조선도 마찬가지.
그래요. 아휴, 뭐
근데 뭐 안 빠진 종목이 없으니까 다들 자신감이 지금
워낙 심한.
그러니까 근데 이제 cyclical도 좀 이렇게 보면 뭔가 희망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좀 암울하긴 한데 사실 한국 증시 보면 아까도 이제 뭐 미디어도 말씀해 주셨지만 모든 그 cyclical랑 상관없는 업종마저도 이렇게 다 암울해져 버리니까 <laughs> 참
이제는 이제
그게 방향성을 잃은 겁니다.
이게 너무 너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예, 금리도 방향성을 잃은 거잖아요.
예전 같으면 cyclical이 안 좋으면 이쪽은 또 올라갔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게 아예 없는 것 같아서 어려운 것
그런 것들이 아예 없죠 지금. 예.
에이. <laughs>
같아요. <laughs>
내일 또 지방을 갔다 와야 되는데 아, 진짜 고민이네, 고민.
네.
오늘은 이렇게 참 뭐 투자자분들이 저희들이 뭐 해설만 하면서 뭔 고민이 할 텐데 이제 이런 거죠. 저희들도 가서 뭐 같이 우리 클라이언트들이 좀 신이 나 있으면 편한데 가면 정말 한숨 푹푹 쉬면 서로 그런 얘기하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cyclical 끝내지도 못해 얘기를 지금.
네. 음.
그러니까 이런 거야. 로케가 저번에 내가 했던 예를 들어 로케 같은 데가 capa 증설 로케는 많이 한 것 같거든요. 투자를.
네.
마무리 단계로 캐시 유입이 cash in이 됐을 때 좋아질 수 있는가? 만만치 않은 거지 지금은.
지금은 좀 더 지켜봐야죠. 근데 어쨌든 반등의 그 룸은 확실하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더 끌어봤자 에이씨 하고서 다음에 듣다가 저 새끼들 뭐야?
<laughs>
짜증나네.
아니 근데 분명 스터디는 지금 해놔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들어보면 나쁠 건 없는 것 같긴 한데, 예.
탐방을 가보면 그냥 하나 말씀드린 거는 우리나라 회사 기업들이 상당히 체력이 좋아서 어떤 맷집에도 버티고 살아남을 것 같은데
네.
네.
이게 언제 돌 줄 모르겠는데 이거 5년 마냥 기다리다 다 전사들 했단 말이야. 여기서 사놓고서 있다가 다른 데 valuation 보고 했다가 여기서 샀어.
음.
이런 cyclical에서 중소형주도 그냥 거기서 전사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이게 정말 답답한 상황이지 지금.
네.
네.
하여튼 마음을 짓고 점점 우리의 청취자분들이 아이 짜증난다 막 이러실 것 같은데 마무리 짓고 그래도 저는 양현명 연구원이 고마운 게 그래도 어떻게 해보려고 또 탐방 가보고 막 하고 있는데 양현명 연구원이 자신감 있게 드디어 수주가 나왔습니다.
네.
이 말 한번 듣고 싶은데 이게 안 나오네.
그때 되면 또 제가 이제 자료로 엄청나게 또 예, 뿜어댈 거니까.
이렇게 경동도 우리가 뭐 아까 뭐 이것 때문에 어떤 분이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제 3월에 한참 말때 할 때는 또 엄청 또 이게 기대가
예.
맞아요.
하다가 근데 사실 이 기업에 대한 난 불만이 좀 있어요.
예.
경동은 너무 판광을 많이 쓰고 또 이런 부분 우리가 놓친 부분도 있고 또 계속 우리가 한번 또 지켜보고 또 고민합시다.
네.
예, 마무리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리 오너라 이리온.
이리오너라 이리온.